안녕하세요, 쎄박티비의 박팀장입니다. 오늘 정말 정말 귀한 차, 귀한 대표님께 또 출고했습니다. 이번 차량 정말 구하기 힘들고 쉽게 탈 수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차량 어떤 거냐 하면은 포르쉐 칠백팔 박스터 GTS 사 점 영 샤크블루의 블랙시트입니다. 보시죠.
We gotta go big or go home. We're down to the gold. Mm-hmm. Never been a better time to put it all on the line. Ooh, yeah.
자, 오늘 차량 박스터 GTS 옆에 와봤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보고 <laughs> 박 팀장이 많이 출고해드린 차량인데 오늘 이 차량 여러분들께서 더 잘 아실 겁니다. 하지만 박 팀장이 디자인적 면에서나 옵션 사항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서 어떻게 하면 이번 대표님처럼 빠르게 좋은 조건으로 출고 가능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이게 스포츠카라서 그런지 전고 높이가 낮아요. 그래서 타고 내리기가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 외관은 일단 샤크 블루입니다. 옵션가는 한 삼백사십만 원 드는 옵션인데 외관 뭐 gentian blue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샤크 블루 색상은 약간 연한 블루빛이 나지만 조금 더 진한 블루빛을 원하시는 분들은 gentian blue를 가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일단은 뭐 top 색상은 블랙 top이고요. 당연히 이, 이 soft top 비용은 영 원입니다. 이 차량 토탈 차량 금액이 일억 사천오백 정도 하는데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어떤 거에서 들어가냐면은 실내에서 옵션가가 좀 많이 들어갔는데 조금 있다가 좀 확인을 좀 해볼게요. 자, 전면부부터 보겠습니다. 자, 전면부부터 보면은 이 차량이 확실히 스포츠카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양쪽에 헤드라이트가 개구리 눈알처럼 생겼는데 정말 귀염 뽀짝하면서 세련되게 만들어줬는데 이 헤드라이트에서 차이가 있어요. 이전 박스터 GTS 모델부터는 사 점식 헤드라이트가 들어갔지만 이번에는 그 사 점식 헤드라이트가 빠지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 조그만하게 동그랗게 나와 있는 게 보이시죠? 이게 어떤 거냐면요, 헤드라이트 워셔액이 나오는 구멍입니다. 만약에 헤드라이트가 좀 더럽다 싶으면은 여기서 워셔액을 발사를 해주면서 닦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단부에서도 이제 약간 공격적이면서 역동적인 디자인을 볼 수가 있는데 당연히 큼지막하게 고성능 차량답게 엔진 에어덕트가 뚫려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공기 저항도 있지만 디자인적 면에서 신경을 정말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자, 측면부에서는 진짜 이 차량 옆에서 바라봤을 때 정말 이뻐요. 앞에보다는 확실히 측면부가 더 이쁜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이렇게 유려한 라인들이 정말 세련되게 잡혀 있어요. 정말 이게 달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 부분에서도 당연히 공기구멍이 뚫려 있고요. 휠에서도 이 차량 기본 옵션 중 하나인 게 있습니다. 어떤 게 있냐면 휠에서는 이십 인치 스포츠 블랙 휠로 들어가는데 기본입니다. 이 휠이 기본인데 원래는 이 빨간색 캘리퍼도 기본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에는 블랙 캘리퍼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후면부 와봤습니다. 후면부에서도 매력 포인트들을 여러 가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여기서도 날렵한 모습을 볼 수가 있지만 이 칠일팔 박스터 GTS 로고도 블랙 처리가 됐고 이 포르쉐 마크 또한 블랙 처리가 됩니다. 원래 칠일팔 박스터 S단 노멀은 이 가운데 머플러가 들어가요. 하지만 이 지티에스는 양쪽으로 큼직하게 들어갑니다. 이 지티에스의 매력이 이 자연흡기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배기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 귀가 진짜 아우 멍멍한데 이래서 자연흡기 GTS 사 점 영을 선택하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출고한 차량 실내 와봤습니다. 일단은 블랙 시트이기도 하고 알칸타라 재질인데 왜 이 시트로 들어갔냐? 이 차량에는 GTS 인테리어 패키지가 들어갑니다. 이 옵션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 알칸타라 블랙 시트로 처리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셔야 될 거는 메모리가 빠져요. 메모리도 빠지고 전동도 빠지고 올릴 때도 수동, 앞으로 갈 때도 수동, 다만 등받이는 이건 전동입니다. 그래서 아, 개인적으로는 이 GTS 인테리어 패키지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하지 마세요. <laughs> 하지 말고 그냥 레드 시트, 메모리 시트를 넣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확실하게 이 차량에서는 운전만 집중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이 정말 단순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여기 공조 버튼 또한 버튼식으로 클래식한 점이 있는데 기어봉이 이 칠일팔에는 진짜 전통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마칸도 그렇지만요. 또 하나 여기서 말씀드리자면 마감 스티치가 다르죠. 이게 크레용 마감 처리가 됐습니다. 그 옵션이 여러 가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유지도 들어갔고 다만 around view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는 카본 핸들이 기본이지만 이거는 가죽 핸들 들어갔어요. 카본 핸들은 차선 이탈 방지가 안 들어가고 차선 이탈 유지를 원하신다면 가죽 핸들밖에 선택이 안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십시오.
자, 이렇게 간단하게 칠일팔 박스터 GTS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옵션사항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근데 이 차량 아직도 깜깜무소식으로 기다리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어떻게 하면 이번 대표님처럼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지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오더하는 거는 끝이 났고 지금 스탁 차량들 한해서 출고를 드리고 있는데, 색상 관련해서는 일단은 맞춰드릴 수는 있지만 옵션에서는 조금 약간 포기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웬만해서는 이제 여러분들 니즈에 맞춰서 좀 구해드릴 수 있으니 빠르게 한 삼 주 이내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박 팀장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비스 역시 이 차량과 알맞는 서비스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블랙박스는 아이나비 큐엑스디 팔천으로 시공해드렸고 하이패스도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썬팅은 고급 프리미엄 썬팅인 브이쿨 썬팅 당연히 시공을 해드렸고요. 고급차에 맞게 유리바 코팅까지 시공을 완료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생활보호 피피에프 헤드라이트부터 이 사이드 미러, 도어컵 해서 여러 가지 해가지고 이제 오 종 정도 해드렸는데, 여기서 또 하나 추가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하드탑이 아니라 소프트탑으로 세팅되면서 이 발수 코팅까지 박 팀장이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체리 서비스 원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말 인기 있고 매력적인 차량, 이제는 구입하고 싶어도 쉽게 구입할 수 없는 차량 칠일팔 박스터 GTS 사 점 영도 결과물로 보여드린 박 팀장, 빠른 출고, 다양하고 만족스러운 출고 원하신다면 쎄박티비의 박 팀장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쎄박티비의 박 팀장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땅!